안녕하세요. 자리TV입니다. 요즘 날이 부쩍 추워졌는데 부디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토트넘과 첼시 경기가 있었습니다. 토트넘과 첼시는 오래전부터 이어진 런던 연고지 라이벌 팀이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감정 싸움과 험악한 분위기로 경기가 이루어졌는데요. 경기 시작 오 분 만에 토트넘의 쿨루셉스키가 왼발 슈팅을 시도했고 첼시의 수비수를 맞아 굴절이 되어 득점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대 영으로 토트넘이 리드를 지켜가며 순조롭게 경기를 이어가다 우리의 주장 손흥민 선수가 골대 앞에서 브레넌 존슨에게 cutback을 받아 지난 아스날전 득점처럼 상대 골키퍼의 역동작을 이용한 감각적인 슈팅으로 골문을 흔들었지만 다소 이해되지 않는 오프사이드 판정을 내렸고 브이에이아르까지 봤지만 끝내 득점이 인정되진 않았습니다. 이런 악조건 상황 속에도 일 대 영 상황으로 흘러가니 토트넘은 평상시와 똑같이 상대를 지속적으로 압박하며 좌우 양면으로 상대를 흔들고 경기를 지배하고 있어 이대로만 간다면 토트넘의 승리는 무난해 보였는데요. 하지만 전반 삼십 분경 토트넘의 부주장인 로메로 선수가 페널티 박스 안에서 불필요한 태클을 하여 브이에이아르 판독 결과 다이렉트 퇴장과 함께 페널티 킥까지 내주게 되었는데요. 주장인 손흥민 선수가 심판인 올리버 주심에게 다가가 강하게 어필하며 의도성이 없었다고 주장했지만 올리버 주심은 단호하게 on-field review를 보러 갔고 그 결과 페널티와 레드카드 모두 받게 되었습니다. 이어진 첼시의 페널티 킥을 우리의 골키퍼인 비카리오가 쳐냈지만 골대를 맞고 굴절이 되어 득점이 인정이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센터백 선수인 로메로 선수를 레드카드로 인해 잃어버린 상태에서 다시 십 대 십일로 경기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이로써 전반에 좋은 모습을 보여준 브레넌 존슨 선수를 빼고 다이어를 투입시켰는데요. 포스텍 감독은 토트넘 리그 경기에서 처음으로 다이어를 어쩔 수 없이 출전시켰지만 매우 좋지 않은 표정으로 경기를 임했습니다. 하지만 토트넘이 열 명 상대로 열한 명을 압도하는 등 이대로 간다면 무승부 혹은 승리까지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하지만 전반 끝나기 직전 또 다른 부주장인 메디슨 선수가 상대 진영 왼쪽에서 돌파를 하다가 발목을 접질린 것인지 많은 고통을 호소하며 매우 안 좋은 표정으로 그라운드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일에서 이 분 정도 누워있다가 프리미어리그 구급팀이 와 치료를 했고 다행히 걷기엔 지장이 없지만 경기를 뛰기엔 다소 무리가 있다 판단하여 잠시 경기장 밖으로 나가 상태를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전반이 끝나기 전 토트넘이 역습을 당하는 상황 속 반더벤 선수가 스프린트로 상대 역습을 막으로 수비 진영으로 내려오는 동안 반더벤 선수의 햄스트링 부상이 올라오며 많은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축구 선수에게 햄스트링 부상은 되게 치명적인데요. 손흥민 선수도 예전에 햄스트링으로 고생을 한 적이 있지만 그마저도 이 주 안에 복귀하며 일명 철강왕 소리를 들었지만 다른 선수들은 햄스트링에 대해 매우 민감하고 조심해야 하며 관리하고 있는 부상 중 하나입니다.
전반 삼십 분경 로메로 선수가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다이어가 교체 선수로 들어오고 첼시의 역습을 막으려면 매우 빠른 발이 필요한데 다이어는 예전부터 수비도 그렇고 뭐 하나 제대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것을 반더벤 선수도 알기 때문에 그 공간을 무리하게 뛰다 보니 자연스럽게 다리에 무리가 갔고 거기다 운까지 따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판더벤까지 햄스트링 부상으로 아웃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대 일로 전반전이 마무리됐고 포스텍 감독이 라커룸에서 많은 전술 변화를 입혔던 것 같습니다. 포스텍 감독은 전반전 로메로의 퇴장과 반더벤의 부상으로 주전 센터백 두 명이 빠졌으니 다이어와 로얄로 수비를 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다 생각하여 지난 시즌 콘테 감독처럼 라인을 내려앉는 수비적인 전술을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역으로 라인을 올려 불확실하게 일 대 일로 경기를 끝낼 바엔 확실한 승리 또는 패배를 한 것처럼 지시를 내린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후반 시작하고 팔 분째인 경기 오십삼 분경 우도기 선수가 상대 스털링 선수를 수비하다 옐로카드를 받고 옐로카드 누적으로 퇴장을 당해 토트넘은 총 아홉 명이서 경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퇴장 이후 호이비에르 선수와 다이어를 센터백으로 기용한 뒤 쿨루셉스키와 사르 선수를 빼고 벤탄쿠르 선수와 스킵 선수를 미드필더로 넣는 등 중원을 강화했습니다. 그 뒤에도 계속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을 하여 소유권을 따내려 노력했고 수비 쪽에선 호이비르 선수와 비카리오 골키퍼가 뒷 공간을 막는 등 최대한 경기를 주도해보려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칠십사 분경 첼시의 라인 브레이킹에 당해 역전골을 내어주게 되었고 첼시는 토트넘의 약점이 무엇인지 알았다는 듯 지속적이게 라인 브레이킹을 시도하며 토트넘의 수비진을 괴롭혔습니다. 후반 칠십칠 분 에릭 다이어가 골을 넣었지만 간발의 차로 오프사이드에 걸려 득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후반 구십 분경 손흥민 선수가 결정적인 찬스를 살려 강한 슈팅을 했지만 첼시의 골키퍼가 엄청난 선방을 보여준 바람에 득점에 이어지지 못하였습니다. 그 후 토트넘은 멘탈이 터진 듯인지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고 내리 두 골을 먹혀 일 대 사로 경기가 마무리되며 토트넘은 첼시에게 패배하였습니다. 토트넘이 대대로 첼시에게 많이 약한 모습을 보여줬고 현재까지 맞붙어서 십칠 경기 오 승 삼 무 팔 패로 토트넘이 첼시에게 극상성을 보여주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번 시즌 토트넘이 포스텍 감독 밑에서 완벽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니 많은 사람들도 토트넘이 이번 시즌에는 첼시를 이길 수 있겠구나 하며 경기를 기대했지만 토트넘의 주전 수비수 중 세 명이 부상 및 퇴장으로 빠지니 아무리 뛰어난 공격수가 있어도 수비를 제대로 못하니 공을 지키기 위해 아래로 내려와야 하며 또한 포스텍 감독의 전술로 인해 수많은 전방 압박을 하여야 하는데 손흥민 선수는 정말 힘들 그 상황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했습니다. 다만 토트넘이 아직은 선수층이 깊지 않다 보니 오늘처럼 불행한 일들이 있다 보면 손흥민 선수의 부담이 더욱 더 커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난 뒤 영국 현지 팬들은 토트넘에게 응원의 박수를 보내기도 했고 포스텍 감독에게 지지를 보내며 손흥민 선수에게 뛰어줘서 고맙다는 내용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전 소니의 골은 온사이드 같았는데 취소된 게 너무 아깝다. 로메로는 가끔 멍청한 행동을 해서 팀을 곤란하게 하고 덕분에 신입생인 판더벤을 부상하게 만들었어 라는 의견을 내는 팬도 있었는데요. 이번 경기로 인해 토트넘은 무패 행진을 마치고 팔 승 이 무 일 패 십일 경기 승점 이십육 점으로 일 위인 맨시티와 승점 일 점 차로 리그 이 위에 안착하게 되었습니다. 토트넘은 최근 무서운 상승세로 좋은 기세를 갖고 있었는데 이번 첼시전에서 그 기세가 한풀 꺾인 것 같습니다. 토트넘의 주장인 손흥민 선수가 경기가 끝난 뒤 주장으로서 멋있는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의 경기였고 많이 아쉬운 패배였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 선수를 포함한 토트넘 선수단 전체가 용기 있게 도전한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라는 질문에 손흥민 선수는 사실은 결과로 따지고 보면 대패를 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런 상황에 선수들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모습이 자랑스럽다. 이번 패배를 통해서 선수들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패배는 이번 시즌 첫 패배입니다. 어떻게 보면 공정한 상황에서의 패배는 아니었지만 좋은 결과를 만들지 못한 저희가 실수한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선수들이 분명히 느낄 거라고 생각해요. 어려운 경기였고 어떤 경기보다 힘들었던 경기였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수들 앞에선 포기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선수들이 이걸 절 잘 따라줬는데도 불구하고 결과는 저희가 컨트롤하지 못해 많이 아쉬워요. 이런 경기로 인해서 저희가 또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며 토트넘의 주장으로서 비록 경기는 패배했지만 손흥민 선수가 할 수 있는 것을 다했고 다만 결과가 안타깝다며 아쉬워하는 인터뷰를 진행했는데요. 이런 손흥민 선수가 주장인 토트넘이 다음 경기에서는 부디 좋은 활약을 보일 수 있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자리티비였습니다. 비가 오고 날이 갑작스럽게 추워졌는데 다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의견 있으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